자, 시작합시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날씨 좋다는 이야기는 뭐 당연하죠. 그리고 항상 고정 멘트 해야 되잖아요. 반갑죠? 네. <laughs> 저만 반가운 표정이 아니죠. <laughs> 자, 참 그 계절이 계절인 만큼 뭐 그런데 이제 항상 그 부담감은 되죠. 이럴수록 시간이 더 다가오니까. 자, 그리고 오륙 과정이 핵심 요약 강의잖아요. 그래서 세법은 기본서를 가지고 정리하지만 핵심 요약 강의잖아요. 그러면서도 벌써 또 절반 지났잖아요. 근데 시간이 참 빠르는데 마무리 정리하시고, 제가 그 사실은 세목간 비교표를 사실은 좀 난 드리는 시점이 좀 빨라요. 원래는 칠, 팔월 문제 풀을 때 드리는 그 자료인데 제가 미리 드렸거든요. 왜? 세법은 요약집이 나가질 않습니다. 기본서 중심으로 기본서 얇기 때문에. 그런데 그 내용들이 세목간 비교표 보면은 거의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핵심되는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종합부동산, 양도소득세. 그래서 각 테마별로 일 페이지 봐보시면, 참 참고로 일 페이지 보시면 특징이 나오죠. 일 페이지에 이렇게 넘겨서 봐야 돼요. 넘겨서 위쪽으로 넘겨야지 보입니다. 이렇게 인쇄물이. <laughs> 그러면은 그 특징에 보면은 번호 써 있지만 칸칸이 보면요, 칸을 맞춰놨습니다. 그 비교니까 그 특징에서 이렇게 딱 칸을 거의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 우리 세법 문제는 이렇게 비교 문제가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러나 공부하실 때, 아, 이게 조금 이 세금과 좀 이렇게 차이점, 공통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구분 좀 하면서 이렇게 정리하려고 해놓고, 그리고 뭐 그 세율에 보면은, 세율 구조에 보면은 그 가로에가 뭐 삼이 있고 사가 있고 칠이 있죠. 세율의 초과 누진세율 보면은 그 숫자 의미는 초과 누진세는 계단 그래프잖아요. 그 일 페이지 지금 일 페이지 세율. 음? 자, 세율 구조에 보면은 그 칸에 보면은 초과 누진세율과 차등 비례가 있는데, 초과 누진세율에는 특히 재산세 보면 삼, 사, 삼 또는 사, 사 또는 삼 돼 있잖아요. 그 의미가 뭐냐면 그 계단 그래프, 계단이 삼 계단인지 사 계단인지. 근데 양도소득세는 칠이 써 있죠. 초과 누진세율에. 그 칠의 의미는 올해 개정돼서 일곱 단계. 그러면은 뭐 저만 하면 좀 아쉬우니까 양도소득세 초과 누진세율 암기 틀 시작. 초과 누진세율 암기는 칠, 육, 사십이. 일곱 단계 최저 육에서 최고 사십이, 칠, 육, 사십이잖아요. 이렇게 일곱 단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저 육에서 최고 사십이 퍼센트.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이제는 한 장 넘겨보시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보시면 이제 과세 요건의 납세 의무자 쭉 비교했죠. 납세 의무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과세 대상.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과세 표준. 쭉. 다음 칸은 핵심인 세율 있죠. 그 세율의 음? 핵심을 쭉 정리해놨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어, 위에서 그 채, 한 번 넘겨보면은 뭐 부가징수 및 신고납부, 그 다음에 취득과 양도 개념, 음? 이런 내용들이 테마별로 쭉 이렇게 비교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 핵심 요건 포함해서 이렇게 정리됐으니까 뭐 수업 중 이걸 직접 보는 건 아니에요. 그러지만 여러분이 혹시라도 제가 수업 시간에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 좀, 어, 기본서에 같이 차려놓고 확인하셔서 정리를 하시고, 자, 그럼 이제 오늘 수업해야죠. 백삼십일 페이지 재산세부터 오늘 보죠. 백삼십일 페이지 재산세. 재산세는 부동산 관련 조세로서, 자, 취득세와 더불어서 핵심 세금이 되죠. 그러면은 뭐 이 재산세 뭐 특징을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재산세 하면은 당연히 지금 지방세죠. 지방세. 근데 지방세는 지방세로 끝내면 서운하니까 재산세라는 세금은 시군세, 시군세, 자치구세에 해당이 되죠. 자, 그래서 시군세, 자치구세가 되는데, 이 재산세 특징 하나가 이 재산, 재산세도 이니셜로 하면은 S라인, S라인은 서울특별시, 특별, 서울특별시는 자치구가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요 특별, 특별시의 재산세의 경우는 원래 시군 구세가 되는데, 구세하고 서울특별시, 특별시, 특별시세하고 서울에 있는, 자, 전 자치구는 저는 특별시세하고 공동과세, 공동과세가 이루어진다. 우리 납세자는 세금을 똑같이 내요. 그런데 그 세금의 재원이 절반은 자치구가 먹고 절반은 서울특별시가 먹는다. 그 말이에요. 그 절반을 서울이 다 꼴딱한 게 아니라 그 서울이 절반을 먹는 게 아니라 다 절반을 수집해가지고 그걸 쪼개서 강남은 좀 덜 주고 강북은 더 주고, 그래서 각 자치구의 세수 편차를 좀 줄이려고 도입한 게 공동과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모든 구세가 공동이 아니라 특별시, 특별시 안에 구세의 경우는 공동과세가 이루어진 것도 바탕을 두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재산세라는 세금은 부동산 세제, 세제로서 보유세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보유세, 지방세 하면 재산세 핵심. 그러므로 보유세는 매년, 매년 부과된 세금이니까 재산세 특징의 특징은 Circuit Break System, 세부담 상한제를 두고 있다는 것. 그래서 매년 부과한 세금이니까 세부담 상한제, 즉 취득세라든가 등록면허세, 유통세, 양도세, 유통세는 이런 세부담 상한제 이런 게 없습니다. 왜? 살 때 팔 때 내면 끝나는 거니까. 근데 매년 부과된 세금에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 이런 보유세는 세부담 상한제가 있다는 것도 특징으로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상한제, 상한율에서 공부하겠지만 정리, 그리고 재산세라는 세금은 물세, 물세하고 인세 성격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세와 인세 함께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재산세라는 세금은 크게 자, 상가, 상가, 정형상 상가 건축물, 상가 건축물의 땅, 자, 주택, 자, 지금 주택입니다. 주요 건축물, 주택의 건축물, 주택의 부속토지. 뭐 주택은 주택의 건물과 땅을 자, 통합, 통합해서 부과하기 때문에 재산세는 상가 건축물의 건물분, 건물분 재산세. 자, 상가 건물의 땅은 토지분, 토지분 재산세. 자, 주택의 건물과 땅을 통합해서 주택분, 주택분 재산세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선박 항공기도 있지만은 재산세는 토지분 재산세, 건물분 재산세, 주택분 재산세 구분 못하면 말도 안 됩니다. 자, 자, 그러므로 왜 재산세는 인물세를 함께 지니고 있냐? 요 건물분은 물세 성격이거든요. 음?
토지분은 인세 성격이거든요. 자, 그런데 주택은 땅과 건물 통합해서 주택부니까는 땅 건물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인물세를 함께 지니고 있는 게 재산세 특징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재산세라는 세금은 자, 보유, 보유함에 따라 사용수익할 거 아니에요. 뭐 재산을 사용수익하기 때문에 좀 세금을 내라. 보유.